안녕하세요. 아, 빨래해서 널어놓고, 날씨가 비가 온다더니 뭐 괜찮아요. 그래서 빨래해서 널어놓고, 아, 맨 처음에는 빨래를 돌리고 애들 밥, 음, 늦잠 자고 일어난, 어, 애들 밥 해서, 어, 먹이고, 그리고 젖병 씻고, 또 뭐 했더라? 그리고 빨래 널고, 그리고 잠깐 짬이 나서 좀 산에 왔어요. 아, 이게 유튜브를 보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니, 유튜브 보니까 목청 따는 거 영상에 딱 뜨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능이하고 송이 채취하는 영상, 그게 딱 떠요. 딱 눌렀지? 안 봤어야 되는데. 그 보고 나니까는 또 목청, 석청이 <laughs> 또 눈앞에 아른거리고, 아, 경제활동을 해야 되니까, 경제활동. 그러니까 십일 킬로그램를 따더라고요. 그러면은 오백오십만 원어치. <laughs> 그래서 저기, 예, 바위 동굴도 궁금하고 막 해가지고, 예, 저 나무에 구멍도 나 있길래 또 두드려 보고 또 비어 있기는 하더라고요. 거기까지만 발견을 했어요. 근데 벌이 틀림없이 있어가지고, 예, 벌을 이제 하나는 찾아놨으니까 거기에 얼마만큼의 꿀이 들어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나는 찾아놨으니까 하나만 더 찾으면은 이번 달 좀 그 편안하게, 어, 누구한테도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<laughs> 편안하게 보낼 것 같은데, 아, 안, 안 보이네. 안 보여. 그럼 이제 끝물 능이라도 어떻게 좀, 어, 그 또 끝물 능이가 그렇게 또 다발로 있는데 그, 그런 영상도 보고. 그러니까는, 아, 영상을 안 봤어야 되는 게. 영상 보니까는 또 찾고 싶잖아. 그래가지고는 또 기어이, 기어이 또 찾으러 올라왔네. 참나. 아, 내일부터는 안 볼래. 이제 오늘까지만 보고 안 볼래. 음. 어쨌든, 살아있는 나무에 구멍이 뚫려 있고 그런 걸 찾아서 벌을, 벌을 하나만 좀 찾자. 벌은 있는데, 벌은 토종벌, 그거 딱 그 토종벌 내가 봤는데, 벌은 있는데 벌집은 못 찾아. 그 녀석들이 정보를 안 줘요, 정보를. 뭐 붉은 실이라도 묶어가지고 뭐 어떻게 찾아보라고 하는데, 벌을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붉은 실을 어떻게 거기다 묶어? <laughs> 뭐 벌 다리에다 묶어요, 그걸? 아무튼 용락이 형이 가르쳐준 방법은, 가르쳐준 방법은 벌을 잡아서 거기다 묶으래요. 예, 묶어가지고 그 벌을 따라가래.
<laughs> 그거 어떻게 하나 그걸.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, 저 쏘이면은 병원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. 어쨌든 올라왔으니까 어, 땀 한번 흘리고 나니까 또 상쾌하니 좋고, 어, 좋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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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좋아. 아, 여기는 지리산입니다. <laughs> 아, 강원도에서 해발 천고지에서 그걸 땄다고 하더라고요. 따, 따는 장면이 나왔는데, 여기도 제가 발견해 놓은 어, 그것도 한 해발 칠백 고지는 될걸요? 아마도? 음, 아마도 해발, 해발 칠백은 될 거예요. 거기에서 딴 꿀도 어마무시하게 맛이 좋겠죠? 음. 아짜. 어쨌든, 어, 다음은 좀 더 험하지 않은 곳을 개척을 해가지고 그냥, 어, 매일마다 한 1시간 정도 산책하는, 음, 그런 걸. 현이랑 같이 이제 올라올 수 있는, 여기는, 여기까지는 현이랑 같이 오기가 좀 힘들어요. 예. 설기랑은 같이 오는 거 쉬운데, 설기는 저보다 산을 더 잘 타요. 훨씬 잘 타. 그래서 설기랑은 오는 거 쉬운데, 현이랑 오기에는 좀 힘들고. 자, 그러면 송이가 난다고 하는 송이밭을 한번 살짝, 아, 탐험해보고, 네. 저쪽에 송이가 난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짬 시간에 경제활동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서, 아, 예. 열심히 해야죠 뭐. 그냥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열심히 하는 거, 그게 제일 제가 잘하는 거죠. 어, 근데 풀밭이 어마어마하네. 사람이 안 다녀가지고, 사람이 다니면 이게 길이 좀 뭔가 형성이 돼 있을 텐데, 여기는 사람이 거의 안 다니네. 봐, 봐. 여기 있단 말이야, 벌이. 여기 벌이 있어. 지금 토종꿀이야, 이, 이놈들이. 보여드릴까요? 이 카메라를 바꿔서. 토종꿀, 토종꿀. 토종꿀벌.
예, 물론 꿀벌만 있는 건 아니지만 토종 꿀벌. 예, 틀림없이 있단 말이야. 토종 꿀벌이 여기 있어. 토종 꿀벌이 있으면 꿀 벌집이 어딘가에 있다는 건데, 좀, 좀 만나자. 벌집아, 좀 만나자, 벌집아. 예. 오씨, 많아. 벌이 지금도, 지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예. 많아, 많아, 많아. 벌이 상당히 많아요. 얘는 벌이 아니죠? 예. 벌이 상당히 많은데, 과연 이놈들의 집은 어디에 있을까? 이 녀석들의 집은 어디에 있을까? <laughs> 집은 어디에 있을까? 너무 궁금해요. 어. 아, 어떻게 좀 찾아보자. 이런 데는 없을 거고, 가까운 데, 가까운 데 있으면 좋은데, 이게, 이거 찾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는, 호락호락하지는 않, 않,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아무래도 벌, 그, 목청 가격이 비싸겠죠. 예. 쉬우면은 뭐, 오동나무를 찾아야 돼. 오동나무, 오동나무에, 그, 여기는 오동나무가 없어. 이거 무슨 버섯이지? 아, 못 먹는 버섯이구나. 먹는 버섯하고 못 먹는 버섯의 구별하는 거, 가장 쉬운 것은 그 표고처럼 뒤에 이렇게 줄무늬 그 있잖아요. 줄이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막 갈라지는 거. 그런 것은 거즘 대부분 먹는 버섯인데, 예. 그냥 뭐랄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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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것은 거의 못 먹는 버섯이고, 아이, 어, 거미줄. 사람들이 안 다니는 거미줄이. <laughs> 자, 여기는 길이 좋고 등산로라고 표시돼 있는데 이쪽은 등산 사람들이 다 잘 안 다니는 길인데 등산로라고 표시가 돼 있네? 등산로? 어. 거의 안 다니는데. 어, 벌써 이거. 어. 벌을 찾아서. <laughs> 벌을 찾아서.
내려가서 애들 점심 챙겨줘야 되니까. 아, 오늘 점심은 뭘 해먹지? 저녁에는 두루치기로. 와, 구절초가 예쁘다. 구절초 꽃밭 예뻐요. 음. 벌을 찾아서 가봅시다. 음. 자, 밤나무가, 밤도 다 떨어져서 이제 다람쥐들이 벌써 다 먹고 없네. 설기설기 설기설기. 아, 자, 아, 거미줄. 저쪽 방향에 뭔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정말 그 인연이랑 그래요. 이 숲과, 숲과 인연을 맺는 것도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수없이 소나무가 있어. 그리고 참나무도 있고. 그런데 그 밑으로 잣나무들이 겁나게 많아. 잣나무들이. <laughs> 어, 잣나무들이 또 많으면은 그 뭐냐, 그게 아, 송이가 안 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잣나무도, 잣나무가 주종을 잃어버리면. 자, 이제 카메라를 끄고 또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